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일 먹으면 1년 안에 췌장 망가지는 음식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위치해 침묵의 장기라 불립니다. 70% 이상 망가지기 전까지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증상을 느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췌장 건강은 유전이나 음주에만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매일 무심코 먹는 특정 음식들이 췌장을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병들게 한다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식탁 위에서 췌장을 공격하고 있는 범인은 무엇일까? 오늘은 췌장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혹은 줄여야 할 최악의 음식 5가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습관적인 음주입니다. 술은 간을 망가뜨리는 주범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췌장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가장 강력한 독소입니다. 알코올이 체내에서 분해될 때 발생하는 아세트알데히드와 대사산물들은 췌장 세포에 염증을 일으키고 섬유화를 유발합니다. 특히 안주 없이 깡소주를 마시거나 폭음하는 습관은 급성 췌장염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급성 췌장염이 반복되면 만성으로 진행되어 췌장이 딱딱하게 굳어버리고 결국 췌장암의 씨앗이 됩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복통이 잦다면 췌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금주지만 사회생활로 피하기 어렵다면 횟수라도 줄여야 합니다. 술을 마실 때는 반드시 물을 많이 마셔 알코올을 희석하고 빈속에 마시는 것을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3일 이상은 간과 췌장이 쉴 수 있는 휴식기를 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액상과당이 든 음료입니다. 필요할 때 마시는 달콤한 커피, 탄산음료, 주스 속의 액상과당은 췌장을 혹사시키는 1등 공신입니다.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흡수 속도가 월등히 빨라 혈당을 수직 상승시킵니다. 이때 췌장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쉴 새 없이 뿜어내야 합니다. 매일같이 단 음료를 마시는 것은 췌장에게 쉬지 말고 일하라고 채찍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부하가 걸린 췌장은 결국 기능을 잃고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췌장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갈증이 날 때는 음료수 대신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맹물이 비리다면 보리차나 탄산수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음료수 뒷면의 성분표에서 액상과당, 기타과당이라는 글자가 보이면 내 췌장을 위해 조용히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고온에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도넛 등 기름에 튀긴 음식은 거부하기 힘든 유혹입니다. 하지만 식물성 기름을 고온으로 가열할 때 생기는 트랜스 지방과 과산화지질은 췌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지방은 3대 영양소 중 소화시키기가 가장 까다로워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췌장은 지방 분해 효소를 과도하게 분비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췌장세포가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은 전신의 만성 염증을 유발하여 췌장암의 위험인자로 작용합니다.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하다면 튀김 섭취를 멈춰야 합니다. 조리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튀기는 대신 찌거나 삶아서 먹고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때도 온도를 너무 높지 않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 섭취가 필요하다면 튀김보다는 견과류나 올리브유 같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대체하세요. 네 번째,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입니다. 아침 식사나 반찬으로 즐겨 먹는 소시지, 햄, 베이컨 등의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 WHO가 지정한 1군 발암물질입니다. 가공육의 붉은색을 유지하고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 첨가하는 아질산 나트륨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이 성분은 조리 과정이나 소화 과정에서 단백질과 결합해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을 생성합니다. 이 물질은 췌장세포의 DNA를 손상시켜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매일 가공육을 50g 섭취하면 췌장암 위험이 19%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가공육 섭취를 줄이는 것이 최선이지만 먹어야 한다면 조리 전에 끓는 물에 3분 정도 데쳐 첨가물을 빼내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섭취 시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를 듬뿍 곁들이면 체내에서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정제된 밀가루와 설탕 범벅인 빵입니다. 달콤한 케이크, 도넛, 페이스트리 빵은 정제된 밀가루와 설탕, 그리고 지방의 합작품입니다. 췌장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요소들이 모두 모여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제 탄수화물의 빠른 흡수는 인슐린 폭탄을 부르고 함께 들어있는 지방은 췌장의 피로도를 높입니다. 특히 식사 후 디저트로 먹는 빵은 이미 높아진 혈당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뱃살이 늘어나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문제일 뿐 속에서는 내장 지방이 쌓여 췌장을 압박하고 염증 물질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내장 지방이 많을수록 췌장암 위험도 함께 높아집니다. 간식이 필요하다면 빵 대신 삶은 고구마나 옥수수 혹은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낫습니다. 빵을 끊기 어렵다면 통밀빵이나 호밀빵처럼 거친 곡물로 만든 빵을 선택하고 잼 대신 올리브유에 찍어 먹는 식습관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췌장을 망가뜨리는 5가지 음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힘든 장기이기에 예방만이 살 길입니다.
거창한 건강식품을 챙겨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끊어내는 것이 췌장을 살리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술잔을 내려놓고 단 음료 대신 물잔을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침묵의 장기인 췌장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내 몸은 내가 먹는 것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